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탑10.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탑10을 알아볼까요? 예상 밖의 순위일지도 몰라요. 그럼 함께 떠나볼까요? 10위 아일랜드. 친절한 현지인들과 낮은 폭력 범죄율을 자랑하는 아일랜드. 더블린의 활기찬 펍 문화와 클리프 오브 모어의 장엄한 자연을 안전하게 즐겨보세요. 9위 오스트리아. 안정된 사회 시스템과 낮은 범죄율 덕분에 안심하고 여행할 수 있는 오스트리아. 빈의 아름다운 궁전과 잘츠부르크의 음악적 향취에 흠뻑 빠져보세요. 8위 일본. 철저한 치안관리 시스템과 곳곳에 설치된 CCTV로 안전한 일본. 도쿄의 번화한 거리, 교토의 고즈넉한 사찰, 오사카의 맛있는 길거리 음식을 안심하고 즐기세요. 7위 포르투갈. 평화로운 분위기와 낮은 범죄율로 편안한 여행을 보장하는 포르투갈. 리스본의 아름다운 야경과 포르투의 달콤한 와인을 음미하며 여유를 만끽하세요. 6위 캐나다. 광활한 자연과 깨끗한 도시 환경을 자랑하는 캐나다. 밴프 국립공원의 웅장한 산맥과 나이아가라 폭포의 시원한 물줄기를 안전하게 감상하세요. 5위 핀란드. 높은 행복지수만큼이나 안전한 나라 핀란드. 헬싱키의 현대적인 디자인과 라플란드의 신비로운 오로라를 안전하게 경험해보세요. 4위 스위스. 정치적 안정성과 강력한 치안을 자랑하는 스위스. 융프라우의 아름다운 설경과 인터라켄의 짜릿한 액티비티를 안전하게 즐겨보세요. 3위 덴마크. 높은 시민의식과 낮은 범죄율 덕분에 안심하고 여행할 수 있는 덴마크. 코펜하겐의 아기자기한 거리와 디자인 감각을 안전하게 느껴보세요. 2위 뉴질랜드. 때묻지 않은 자연과 낮은 범죄율을 자랑하는 뉴질랜드. 밀포드 사운드의 웅장한 피오르드와 퀸스타운의 다양한 액티비티를 안전하게 즐겨보세요. 1위 아이슬란드. 범죄율 최저, 자연재해도 드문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아이슬란드. 레이캬비크의 활기찬 분위기와 블루라군의 온천, 오로라 관측까지 안전하게 즐겨보세요. 어떠셨나요? 안전한 여행을 계획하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